안녕하십니까. 한국석유관리원 박철현입니다. 먼저 석유사업자 교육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강의는 석유사업법 주요 위반 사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강의를 통해 석유사업법 위반 사례에 대한 궁금증들이 해결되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일반 대리점 사업자 이행 의무, 품질 기준에 맞지 아니한 석유 제품 판매 금지 등, 그리고 유권해석 사례, 영업 방법, 범위, 준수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품질 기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석유사업법 제27조에는 품질 기준을 벗어난 석유 제품을 판매, 인도하거나 판매 인도 목적으로 저장, 운송, 보관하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특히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인 우리나라는 계절별 품질 기준이 변하는 유종, 대표적으로 휘발유, 경유의 항목, 증기압, 유동점에 대한 철저한 품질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자동차용 휘발유 같은 경우에는 7, 8월 여름철에 증기압 부분에 대해서 품질 관리가 필요하고요. 자동차용 경유는 유동점, 겨울철 11월, 12월, 그리고 3월까지 유동점에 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해당 품질 기준이 맞지 않는 제품을 저장, 운송, 보관하는 것만으로도 이행 의무사항의 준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계절에 맞는 품질 기준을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가짜 석유 제품 제조 등에 관한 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석유사업법 제29조에는 가짜 석유 제품을 제조, 수입, 저장, 운송, 보관 또는 판매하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조 사용하게 할 목적으로 가짜 석유 제품을 공급, 판매, 저장, 운송, 보관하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죠. 석유 제품, 석유화학 제품, 석유 대체 연료 또는 탄소와 수소가 들어가 있는 물질을 공급, 판매, 저장, 운송, 보관하는 행위가 또한 금지되어 있습니다. 더불어서 가짜 석유 제품을 알면서 사용하는 행위도 금지되어 있어요. 즉, 석유사업법 제29조는 판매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는 자도 준수해야 되는 사항입니다. 다음으로는 정량 미달 판매 행위 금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법 제39조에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석유 판매업자는 사용공차를 벗어나 정량이 미달되게 판매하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 공짜는 0.75%인데요. 예를 들어서 20리터 주유 시에는 오차량이 마이너스 150mm를 초과하는 경우에 정량 미달에 해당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석유 판매업 별 영업 범위 및 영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일반 대리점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일반 대리점은 석유 정제업자, 석유 수출업자 또는 다른 일반 대리점으로부터 석유 제품을 용제, 석유 중간제품, 부생연료유는 제외하고요. 석유 제품을 공급받아 이를 다른 일반 대리점, 주유소, 일반 판매소 또는 실소비자에게 판매하는 도매업자입니다. 밑에 표를 보시면 공급받는 곳과 판매가 구분이 되어 있죠. 정제업자, 수출업자, 대리점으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고, 판매는 대리점, 주유소, 판매소, 실소비자에게 판매할 수 있죠. 이를 거꾸로 하게 되면 영업방법 범위에 맞지 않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주유소 또는 일반 판매소로부터 또는 실소비자로부터 제품을 공급받게 되면 일반 대리점 영업 범위 방법에 맞지 않은 사항이 되는 겁니다. 이제 주요 위반 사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표적인 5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앞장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소매업자인 석유 판매업자, 주유소, 일반 판매소로부터 공급받는 행위가 대표적이고요. 즉, 공급받는 곳에서 공급받아야지 판매할 수 있는 곳에서 공급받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첫 번째적인 대표적인 사항이고요. 두 번째로는 차량 등에 직접 주유하는 행위가 위반 사례입니다. 세 번째로는 석유 제품을 판매 목적이 아닌 보관 목적으로 공급받는 행위도 대표적인 위반 사례입니다. 즉, 내가 해당 사업자가 판매하려고 아닌 다른 사업자의 제품을 보관할 목적으로 공급받는 행위가 위반이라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로는 취급 제품이 아닌 제품을 취급하는 경우, 일반 대리점은 취급 제품이 정해져 있죠. 석유 제품이라고. 근데 가로 열고 용제, 석유 중간 제품, 부생연료는 제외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따라서 일반 대리점이 용제, 석유 중간 제품, 부생연료를 취급하시면 취급 제품을 위반하시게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로는 등록된 상호와 다른 상호를 사용하여 석유 제품을 판매하는 행위죠. 이제 보다 구체적으로 주요 위반 사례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업 방법 범위에 대한 질의예요. 선박연료 공급업을 하기 위하여 일반 대리점을 등록한 일반 대리점이 아파트 건설 공사 현장에 자동차용 경유를 공급하였습니다. 이 행위는 위법일까요? 아닐까요?
우리 선박연료 공급업에 한정하는 경우에는 이제 선박의 항만운송사업법에 따라서 선박연료 공급업을 하기 위해서는 석유 판매업을 등록을 하는데, 이때 선박 급유에 한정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등록증을 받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선박급유가 아닌 해상대리점이, 통상적으로 부르는 해상대리점이라고 부르죠. 해상대리점이 선박급유가 아닌 목적으로 육상의 석유 제품을 공급할 경우에 석유사업법상에서 명시된 등록요건, 저장시설 70만 리터, 수송장비 5만 리터, 즉 저장시설 700kl, 수송장비 50kl, 그리고 자본금 1억 원 이상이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즉 해당 사항을 등록을 하셔야 되는 거죠. 선박급유에 한정해서 하시는 일반 대리점으로 기존에 등록되어 있다라고 하면 기존 기본인 보통 육상이라고 부르는 육상 대리점의 요건인 등록 요건을 갖추시고 해당 건을 변경 등록으로 신청하셔서 등록 요건으로 갖춘 사업자가 되셔야 합니다. 질의 2번, 이것도 영업방법 범위 위반 사항인데요. 일반 대리점이 외국 국적 선박, 구체적으로 비석유 사업자, 여기 비는 아닐 비죠. 즉 석유 사업자가 아닌 사람으로부터 또는 자로부터, 법인으로부터 선박용 경유를 공급받아 국내 선박에 공급하였습니다. 이 경우 위반일까요? 아닐까요? 일반 대리점은 제품을 공급받는 곳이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정제업자, 석유 정제업자, 석유 수출업자, 그리고 다른 일반 대리점으로부터 석유 제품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 즉 판매할 수 있는 업체로부터 공급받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석유사업자로부터 석유 제품을 공급받는 행위는 영업 범위를 벗어나 석유 제품을 공급받는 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시행령 제43조 제1항 1호에 따른 위반사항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질의 3번입니다. 취급 제품 위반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A 일반 대리점은 등록한 저장시설에 용제 1호를 보관하였습니다. 석유사업법상 위반 행위에 해당할까요? 라고 하는 질의사항에 제가 이번 강의를 통해서 거듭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일반 대리점이 석유 제품 중에 취급할 수 있는 유종이 정해져 있습니다. 단 세 가지를 제외하고요. 용제, 석유 중간제품, 부생연료유는 제외하고 나머지 석유 제품은 가능합니다. 따라서 일반 대리점이 용제 1호를 보관하는 행위는 석유사업법상의 위반 행위에 해당하게 됩니다. 석유 판매업별 취급 제품이 아닌 제품을 보관하거나 공급하는 행위로 해당하기 때문에 법 제39조 제1항 10호, 시행령 제43조 제1항 2호에 따른 위반 행위에 해당합니다.
네 번째로는 영업방법 범위에 대한 사례입니다. A 일반 대리점은 B주유소로부터 자동차용 경유를 공급받고자 합니다. 위반일까요? 아닐까요? 이 부분도 제가 중요해서 계속 거듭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일반 대리점은 정제업자, 수출업자, 다른 일반 대리점부터 석유 제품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주유소로는 공급받을 수가 없죠. 판매만 가능하죠. 그래서 대리점은 다른 대리점, 주유소 일반 판매소 실소비자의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역으로 주유소로부터 대리점이 공급받는 행위는 위반에 해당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영업방법 범위 위반 또한 사항이고요. A 일반 대리점은 저장시설과 연결된 주유시설을 이용해서 덤프트럭 등의 자동차용 경유를 직접 주유하여 판매하였습니다. 이 A 일반 대리점은 석유사업법 위반에 해당할까요? 라는 질의사항입니다. 우리 석유사업법 시행령 제2조 11호에는 일반 대리점 실소비자가 정의되어 있어요. 석유 제품을 직접 소비하는 자로 돼 있고, 자동차와 건설기계 중 덤프트럭 및 콘크리트 믹서, 트럭의 연료를 사용하는 자를 제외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덤프트럭 등에 직접 주유하는 방식으로 석유 제품을 판매하시는 건 영업 방법에 위반되는 사항이시기 때문에 불가합니다. 추가적으로 영업 방법 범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더 드리고자 합니다. A 일반 대리점이 석유사업자가 아닌 자로부터 석유 제품을 공급받으면서 상호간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할 경우 영업 범위 위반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질의했는데요. 이 부분도 그러니까 석유사업자가 아닌 사업자, 즉 비석유사업자로부터 제품을 공급받으면 안 된다라고 앞에서 설명을 드린 바와 같이 해당 사항은 영업방법 범위 위반에 해당하는 겁니다. 일반 대리점은 정제업자, 수출업자, 다른 일반 대리점 공급을 받을 수 있죠. 상호간의 세금계산서 발급 유무를 불문하고 석유사업자가 아닌 자로부터 석유제품을 공급받은 사실만으로도 석유사업법 영업방법 위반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거듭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꼭 확인하실 때, 제품을 공급받으실 때 이 점을 확인하셔서 착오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가짜 석유 제품 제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A 일반 대리점이 경유와 중유를 혼합하여 선박연료로 공급을 하였을 경우 A 행위는 가짜 석유 제품 제조, 판매 또는 사용 등에 해당할까요? 라고 하는 질의사항입니다.
우리 가짜석유 제품의 정의를 보면요. 자동차 및 차량, 기계 연료로 사용할 목적으로 석유 제품 등의 다른 석유 제품을 혼합하여 제조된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선박의 연료로 사용할 목적으로 제조된 것은 가짜석유 제품에 해당하진 않죠. 다만 일반 대리점의 영업 방법이 석유 제품을 공급받아 판매하는 행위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처럼 혼합하는 행위, 즉 단순히 공급받아서 판매하는 행위가 아닌 혼합하는 행위, 일종의 제조 행위는 일반 대리점 영업 방법 범위 위반에 해당합니다. 이번에는 가짜석유 판매 가증 기준에 대해서 좀 보고자 합니다. 한 업체가 가짜석유 제품 판매로 과징금 부과 처분을 받았어요. 19년 10월 달이죠. 그리고 다시 가짜석유 제품 판매로 재적발이 됐습니다. 22년 3월 달이에요. 이때 가중된 행정처분이 부과됩니까? 라고 하는 사항이죠. 표를 보시면요. 1차 위반이 19년 10월 이전에 발생을 했죠. 그리고 최종 해당 처분이 19년 10월 달에 났고요. 그리고 2차 위반일은 22년 3월 달에 발생이 됐습니다. 이 경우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는 질의사항이죠. 우리 석유사업법 시행규칙 별표 1에 보면 가짜 석유 제품 등인 경우에 3년을 적용하는데 3년 내에 동일한 위반행위, 가짜 석유 제품 등을 제조해서 다시 위반되는 경우에 위반 횟수에 따라서 처분이 가중됩니다. 석유사업법 시행규칙 별표 1에 보면 위반 행위에 대한 행정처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위반 행위에 대한 행정처분일과 그 처분 후에 위반 행위가 다시 적발된 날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따라서 적용 시점 기준으로 보면 19년 10월부터 3년 22년 10월 이내에 다시 적발이 되면 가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종전 처분일로부터 같은 위반 행위로 다시 적발된 날 기준으로 행정처분일로부터 3년 내에 다시 같은 행위로 적발될 경우에 2회 위반이 적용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처분효과 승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새로운 석유 판매업자가 석유 판매업을 승계할 때 종전 사업자의 석유사업법 위반 행위를 알지 못하는 경우에도 행정처분의 대상이 되는지 여부입니다. 우리 석유사업법 제8조의 처분효과의 승계 부분이 나와 있죠. 종전의 석유정제업자에 대한 사업정지 처분의 효과는 새로운 정제업자에게 승계되며 처분의 절차가 진행 중일 때에는 새로운 석유정제업자에 대하여 그 절차를 계속 진행할 수 있다. 다만 새로운 석유정제업자가 승계할 때 그 처분이나 위반의 사실을 알지 못하였음을 증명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석유정제업자는 석유 판매업자로 준용이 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일반 대리점이라고 해볼까요? 종전의 석유 판매업자, 일반 대리점에 대한 사업정지 처분의 효과는 새로운 석유 판매업자, 일반 대리점의 승계가 되는 겁니다. 우리 제재 처분의 대상에 좀 살펴보면 석유 판매업의 등록은 개인이 아닌 시설물에 대한 등록의 성격이 강합니다. 즉 대물적 성격이라는 거죠. 그래서 행정처분은 사업자 개인에 대한 제재가 아니라 주유소 시설 등에 대한 제재가 해당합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사업을 승계한 새로운 석유 판매업자는 자신이 종전 사업자의 행정처분이나 위반 사실을 알지 못하였음을 계약서, 지위승계 사유 등을 통해 증명할 필요가 있는데, 보통 여러분께서 석유 판매업 변경 등록 신청하실 때 쓰시는 양식, 석유사업법 시행규칙 별지 제17호 서식을 보시면 앞쪽이 있고 뒤쪽이 있어요. 뒤쪽에 보시면 행정처분 등의 내용 고지 및 가중처분 대상 업소 확인서라고 하는 부분이 명시되어 있는데, 이 부분의 양도인과 양수인이 해당 3년 이내에 행정처분과 행정처분 절차 진행 상황에 대해서 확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하실 때, 양도 양수 확인하실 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정지, 과징금 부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석유사업법 위반에 대한 행정처분의 부과 시 사업정지 처분 또는 과징금 부과를 결정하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의사항입니다. 과징금 근거 규정 보시면 석유사업법 제14조에 따라 처분권자는 같은 법 제13조에 의한 사업정지 처분을 가름하는 과징금 부과 처분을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정지를 할지 아니면 과징금을 부과할지는 행정청의 재량행위로서 위반의 정도, 사업의 규모, 공익성, 법 집행의 실효성 등을 확보하여 종합적으로 결정하는 부분입니다. 이상으로 석유사업법 위반 사례에 대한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